절대값이 있어요. 절대값을 풀어주면 되겠죠. 어떻게 풀어주느냐. 절대값 안의 값이 양수라면 그대로 나오고 음수라면 앞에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 되겠죠. 문제에서 x는 이로 향한다고 했으니까 x제곱은 사를 향해 가겠죠. a는 영부터 이 사이의 값이에요. 사에서 영부터 이 사이의 값을 빼면 그건 당연히 양수겠죠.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a는 양수네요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부호를 달 필요 없이 그대로 플러스를 달고 나옵니다. 그렇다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a 마이너스 사인데 마이너스 a 플러스 a 사라지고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 그대로 인수분해 해주면 x 플러스 이만 남으니까 그대로 이를 대입해서 사가 되겠습니다.